새롭게 바뀐 모니모 모니스쿨 또 하나 풀어보겠습니다. 모니스쿨 혜택에서 모니스쿨 들어오시고 1교시 상식 영역 정답은 crypto입니다. Crypto, 요거는 코인이죠. 코인, crypto 코인. 이렇게 해서 젤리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매달마다 하는 거 있죠. 빙고. 여기서 혜택에 들어오셔가지고 모니모 들어오시면 그래서 혜택에서 빙고 게임을 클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빙고 게임 시작하기 눌러주시고 개인정보 동의해 주시고 시작합니다. 한 번에 끝내버리려면은 요 스티커를 잘 붙여야죠. 스티커를 누르시고 관심 소식에다 붙여주십시오. 관심 소식을 스티커 받으려면 3일 연속 들어와야 되니까 관심 소식 가운데다 딱 붙여주시고 사용하기 눌러주시고 만약에 스티커 하나 더 있다 하면 요거 눌러주시고 저는 있더라고요. 없으신 분들은 계속 나가야죠. 뉴스레터를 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 누르면은 어떻게 가야 되는지 쫙 보입니다. 그동안 아주 쉬웠죠. 근데 이번에는 약간 헷갈리게 좀 만들어 놓긴 했다. 요거 부분이 연금, 보험, 투자, 카드 요거를 어떻게 하느냐, 가지고 그냥 클릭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가서 금융상품 누르고 연금, 보험, 투자, 카드 이거 한 번씩 쫙쫙 눌러주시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연금 이런 식으로 누르고 다 하시면 스티커 나오면 스티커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모니모페이도 여기 나와 있죠. 우측 상단에 모니모페이 확인하기 이거 눌러주시라고 요거 모니모페이 요거 눌러주시고 그러면 스티커 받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절세, 전체 메뉴에서 자산에서 절세 확인하기, 자산에서 절세 확인하기 요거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친구 초대 혜택에서 친구 초대 확인하기, 친구 초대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신규 친구한테 하면은 스페셜 젤리 둘 다 받을 수가 있죠. 그리고 5,000원도 추가로 받을 수가 있고 챌린지 혜택에서 챌린지 확인하기, 챌린지 확인하기, 아침에 기상이라든지 뭐 걷기라도 5,000보 걷기 이런 거죠. 8,000보인가? 마이 연금, 마이 삼성에서 연금 확인하기, 마이 삼성에서 마이 연금. 요거 이번 달에 12월 달에 이거 쿠폰 받고 나서 해지해야 되는 거 기억하시죠? 그 다음에 미션 바로 소비 분석, 자산에서 소비 분석, 자산에서 소비 눌러주시고 이것만 누르면 되는 게 아니라 분석까지 하셔야지 되는 겁니다. 분석까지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스티커 붙여주시면 저는 빙고가 완성이 됐습니다. 빙고가 완성이 됐고 다음 달 15일에 들어옵니다. 스페셜 젤리가. 그리고 12월 8일 날 월요일 10시부터 열리는 다양한 선물, 요것도 잘 보세요. 새로운 모니모에서 곧 선물 파티가 열린다고 합니다. 선착순 10만 명 한정 뭐 이런 것도 있고, 두 번째 선물, 세 번째 크리스마스 선물 받기, 네 번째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때 놓치지 말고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